이십삼 이십사 시즌 팬들의 응원은 나에게 에너지 드링크였다.
나에게 큰 힘이 되었다.
열심히 하는 이유이다.
벅찬 감동이었습니다.
커피 같은 존재입니다.
큰 자부심이다.
충격이었다.
새로운 시작에 필요한 용기였다.
에너지 활력소입니다.
행복이다.
마약이다.
에너지였다.
큰 힘이 되는 응원이다.
힘들어도 웃게 해주는 존재이다.
나에게 힘이다.
열정을 만들어주는 원동력입니다.
에너지바이다.
행복이다.
감동이었다.
是一个让我前进的动力。
嗯。 Y dar el máximo en cada partido.
팬들과 함께 듣고 싶은 노래, 전영호의 Butterfly라는 노래예요. 마냥 희망차고 평화롭지만은 않다. 그렇지만 날아오를 것이다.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울렁거리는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 네.
이승기의 여행을 떠나요입니다. 여행을 떠나요.
어, 저는 제 응원가 홍상혁 날아올라.
사랑해도 될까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laughs> 들어오죠.
달려라 하니입니다. 달려라 달려라 하니 하니.
슬램덩크 주제곡이죠. 너에게 가는 길. 그 노래를 좀 힘들 때 많이 좀 들으면서 어, 좀 힘을 냈던 것 같은데 그 노래를 함께 어, 듣고 또 응원도 열심히 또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의 응원을 가격으로 매기자면 영원이다. 팬들의 가치를 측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응원을 받으려면 한 구백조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요?
한 조단인데 우상조?
돈으로 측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팬들과 함께라고 느낀 순간은 경기장에 있는 모든 순간이었다.
경기장을 갔을 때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저희한테 잘했다고 토닥여 주시고 좀 저희가 애기가 된 느낌?
Always다.
항상 의지가 되는 것 같아요, 팬들분들한테도.
경기에서 이겼을 때 함께 웃을 수 있는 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Me siento afortunado de tener los fans que tengo porque han seguido apoyando al equipo en esta temporada tan difícil y tan dura para todos los miembros del K B.
저희가 마지막 점수 냈을 때가 제일 함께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득점을 내고 같이 환호성을 질렀을 때가 가장 함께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끝까지 응원해주는 그런 열기를 느꼈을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이다. 제가 이번에 비신 때도 다쳤지만 정말 많은 격려를 또 해주셔가지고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每当比赛结束后，我去外面跟球迷朋友签名合照的时候，都会让我觉得心是跟他们一起的。他们就算我们输球，也是会在外面等待我们，然后跟着我们拍照签名，然后为我们加油。呃，谢谢他们，谢谢。
음, 이번 시즌 정말 감사했고 아마 저희 선수들도 못 잊을 거예요. 그런 함성과 선수들 좋아해주는 생각이나 마음이 선수들을 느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꼭 따로 말 많이 할 거 없이 너무 감사드렸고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